제일 재밌는 게 수학이고. 안녕하세요.
태호, 뭐 하고 있어?
레고 하고 있어.
배 안 고파?
응.
괜찮아? 아빠 맛있는 거 해줄게, 그래도.
응.
놀고 있어.
아.
오늘 점심에 스파게티다?
예!
태호 스파게티 좋아하지?
응.
장태호, 너 치즈 많이 넣어줄까?
왜?
아니면은 치즈, 치즈 많이?
치즈 많이! Yes.
오, 맛있겠지. 그치? 맛있게 먹자.
음.
맛있어? 음, 잘 먹네.
잘 먹었습니다.
아, 아빠 하나.
예!
오, 하나도 안 떨어졌네. 오, no! 잡은 거 빼야 돼. 다시 하는 거 없어. 어, 하나 나왔네.
아, 그래도 세 개.
안 돼!
예!
아빠가 졌네.
<laughs>
친구야, 안녕. 지금은 와이즈 캠프와 만날 시간이야.
아빠.
왜?
어, 나 이제 와이즈캠프 할래.
진짜?
응.
이야. 태호 뭐 그렸어?
어, 내가 어, 엄마 아빠한테 음, 노래해 주는 거야.
음. 오, 잘 그렸는데? 태호가 뭘 그렸는지 한번 저장해서 친구들한테도 자랑해볼까?
응. 이 그림은 제가 엄마 아빠한테 노래해 주는 거예요.
오, 네 노트에서 확인할 수 있대.
이 그림은 제가 엄마 아빠한테 노래해 주는 거예요.
알았어. <laughs>
수의사는 동물의 병을 치료하는 의사를 가리키는 낱말이야.
우와, 뭐야 이게?
바른 자세로 자신 있게 말하기.
오,
약을 잘 살펴보면 자신 있게 말하는 방법이 적혀 있을 거야.
야, 재밌다. 뭘, 뭘 찾아줬어, 방금?
어, 방금 음, 듣는 사람을 바라보면.
듣는 사람을 바라보며 말하기?
응.
음, 다 했어?
응.
우와, 백 점이네?
우리 친구가 이렇게 집중을 잘하다니 너무 뿌듯해.
그림은 안 보고 풀어서. 백 점 맞았네. 태워. 요.
책으로 문제집을 풀 때는 싫은데 탭으로 하니까 신기하게 막 게임하는 것 같이 재밌어요.
이게 더 좋아? 아니면은 워킹? 오케이.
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nine, ten. One little, two little, three little Indian, four little, five little, six little Indian, six little.
아빠가 안 도와줘도 돼?
안 도와줘도 돼.
진짜?
응, 응,
괜찮아? 아빠 간다.
응,
보통은 이제 막 시켜야 하는데 이건 재밌는지 자기가 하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자기 주도적으로 어, 공부할 수 있는 습관들이 있는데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엄마랑 할 때는 엄마가 힘들게 시켜?
응.
힘들어요? 그래도 엄마 덕분에 많이 배웠잖아.
와이즈캠프 덕분이지. <laughs>